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팩트들, 이것들만 가지고도 여러분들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많은 이해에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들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우리 지구온난화, 기후변화의 진실에 대해서 믿지 않고 거짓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도대체 이분들의 생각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이렇게 명확한 팩트들이 있는데도 믿지 못하는 것일까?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그림은 IPCC 기후변화 보고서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기후변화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에게 IPCC 보고서라는 것은 일종의 뭐 성경책, 바이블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IPCC는 International Panel on Climate Change, 그러니까 기후변화에 관한 한 국제기구입니다. 정부 간 협의체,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기후변화 협의체를 IPCC라고 하는데요. 이 IPCC에는 수천 명의 과학자와 정치인, 그리고 경제학자, 사회학자들이 서로 모여가지고 정말 지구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그리고 미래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를 한 6년에서 7년 동안 많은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을 모아서 보고서로 이렇게 출판을 하는 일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출판된 1차 보고서, 제일 왼쪽 위에 그림이 IPCC 1차 보고서인데요. 1990년에 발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2차 보고서 95년에 발간되었고요. 3차 보고서 2001년에 발간되었고요. 4차 보고서 2007년, 5차 보고서 2013년. 그래서 매 6년에서 7년 사이를 텀을 두고 지금까지 5차 보고서까지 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곧 6차 보고서가 나올 예정입니다. 이미 초안은 완성이 되었고요. 아마 올해 연말 아니면 내년 초에 완벽한 보고서가 이런 제본된 형태의 책으로 발간될 것입니다. 자, 이 IPCC 보고서 내용은 페이지 수만 해도 수천 페이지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게 불가능하지만 한 줄 요약, 각 보고서의 한 줄 요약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차 보고서에서는 한 줄로 요약하면 인간이 기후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게 1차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사실 1차 보고서가 나왔을 때 당시에는 과학자들조차 아, 정말 이게 지구온난화가 인간 때문일까? 자연이 수십 도 이렇게 지구온도를 변화시켜 왔는데 정말 거기서 인간이 하는 역할이 어느 정도 될까? 불과 지금으로부터 30년 전이죠. 30년 전만 해도 우리 인류는 이 지구온난화가 우리 인류 때문에 이렇게 급격히 온도가 상승하고 있을 것 같다라는 정도의 어떤 심증만 있었지 전혀 확신이 없었던 때였죠. 그러던 것이 두 번째 1955년 2차 보고서가 되면서 인간이 지구의 온난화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좀 더 단정적인 표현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IPCC 보고서의 태도가 전향적으로 바뀌기 시작한 건 IPCC 3차 보고서 때부터입니다. 3차 보고서 때 최근 50년간 인간이 대부분의 지구온난화를 초래했다라는 기존과는 조금 차별화된 강력한 메시지를 IPCC 보고서가 이렇게 내기 시작합니다. 4차 보고서에 이르러서는 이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20세기 중반 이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1960년 이후의 대가속 시대의 급격한 지구온난화는 인류에 의해 초래되었음이 거의 확실하다. 95%, 90% 신뢰 수준 범위 안에서 우리 뭐 그 대통령 선거할 때 뭐 이렇게 90%, 95% 신뢰 수준 통계 이런 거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던 것이 5차 보고서 2013년에 가니까 20세기 중반 이후에 급격한 지구온난화의 범인은 바로 우리 인류다. 범인을 지목하기 시작합니다. 이미 6차 보고서의 결론은 나와 있습니다. 거기는 결국 인간이 범인인 게 확실한데 특별한 다른 메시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신뢰 수준 95%가 아니라 99% 수준으로 100%에 가까운 수준으로 인간이 범인임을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IPCC 보고서가 6, 7년마다 전 세계 수천 명의 과학자들이 작성한 논문에 근거해서 인류가 지구온난화의 범인임을 확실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왜 도대체 지구온난화에 대한 그렇게 다양한 생각들이 존재하는 걸까요? 굉장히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문제의 발단은 사실은 IPCC 보고서에 들어있었습니다. 자, 지금 다음 페이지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그림은 여기 제일 첫 번째 1990년대 발간된 IPCC 1차 보고서에 수록된 그림입니다. IPCC 1차 보고서에 지구의 온도 변화를 그린 그림은 지금 우리가 늘 접하고 있는 그림과 사뭇 다릅니다. 자, 지구의 온도가 800년부터 2000년까지 올라오면서 가장 뜨거웠던 때가 지금이 아니라 중세 때, 중세 온난기라고 부르는 이때 바이킹이 따뜻한 유럽을 활개하면서 그린랜드에 본거지를 두고 유럽을 호령하던 시기였거든요. IPCC 1차 보고서에 중세 때가 지금보다 더 뜨거웠었다 라는 그림을 버젓이 이렇게 출판한 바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도 여러분들 제가 이 강의 1강에서 말씀드렸던 지구온난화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책 있지 않습니까? 지구온난화에 속지 마라 라는 책의 거의 3분의 1 이상은 이 그래프에 할애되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랬는데 무슨 소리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도대체 진실이 무엇일까요? 그 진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그래프는 기후변화 역사상 가장 유명한 그래프입니다. 바로 hockey stick curve라는 그래프인데요. 자, 오른쪽에 이 잘생긴 아저씨, 이분이 마이클 E. 만이라는 기후변화 과학의 어떤 슈퍼스타 같은 분입니다. 일종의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완전 스타예요, 스타.
굉장히 언론 활동도 많이 하시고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분이 이렇게 딱 이렇게 끼고 있는 게 뭔지 아시겠죠? 나이테입니다. 나이테. 나무의 나이테고요. 나무의 어떤 절단된 단면이고요. 여기 보면 나무의 나이테가 이렇게 새겨져 있죠. 이 마이클 만이 했던 게 뭐냐면, 마이클 만은 이 커브에, 중세 온난기 시대의 커브가 정말 진실일까라는 거에 굉장히 큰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전 세계에 있는 나무의 나이테들을, 나무들을 수집해서 과거의 지구 온도를 복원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만 중세 온난기 따위는 없다. 과거 그 중세 온난기 커브가 잘못됐다라고 선언을 한 것이죠. 1998년, 여러분 과학계에서 제일 유명한 저널이 뭐죠? 네이처지, 사이언스지 뭐 이런 것들이죠. 그 네이처지에 1998년 자신의 논문 결과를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클 만의 이 연구 결과는 바로 요 IPCC 보고서 3차 보고서의 버젓이 커버 페이지에 이렇게 수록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IPCC 3차 보고서의 핵심은 아까 보여드렸던 요 마이클 만의 요 hockey stick 커브고, 1차 보고서에 수록된 커브는 잘못된 것이고 3차 보고서에 수록된 커브가 진짜다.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2000년대 당시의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마이클 만이 그려냈던 이 커브에 데이터 조작이 있다. 계산 실수가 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체리 피킹이라는 말 아십니까? 체리 따먹기. 그러니까 뭐냐면 자신에게 유리한 증거들만 가지고 세상에 많은 정보들 중에 그것들만 체리 따먹듯이 이렇게 따먹는 거를 체리 피킹이라고 합니다. 마이클 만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많은 나무들 중에서 자기한테 유리한 증거들을 서포트하는 나무들만 골라서 이 커브를 그려낸 것이다 라고 스테판 맥킨타이어라는 분과 그의 동료들이 논문을 막 써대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과학계는 일대 혼란에 빠졌죠. 마이클 만이 정말 조작을 했는가? 아니면 그걸 반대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논문을 썼는가? 이게 만약에 어떤 기사 정도, 어떤 그 인터넷상에 떠도는 이야기들 정도였으면 사실은 큰 논란이 안 됐겠죠. 그러나 그 반대 측의 이야기들도 굉장히 유명한 Geophysical Research Letter라는 우리 과학계, 지구과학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저널에 엄증한 검증을 받아가지고 또 출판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게 진실이냐, 이게 진실 논란이 벌어지게 됐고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이것은 큰 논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 논란이 국회까지, 미국의 의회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청문회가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사건으로 번지게 되었고요. 그 와중에 미국의 수많은 오일 컴퍼니들은 여러 가지 마이클 만을 공격하는 여러 가지 단체들도 만들고 그러한 단체들의 또 뒷돈을 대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어떤 지구온난화를 부정하는 단체들이 2000년대 초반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는데요. 2009년에 최악의 기후 게이트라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워터게이트 사건이라든지 굉장히 뭔가 정치적으로 유명한 비리 사건들 이런 것들을 게이트, 무슨 여러분들 아시죠? 우리나라도 무슨 게이트 뭐 이러잖아요. 최순실 게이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어떤 게이트라는 이름을 붙일 정도로 큰 기후 게이트라는 이름을 붙일 정도로 큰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그게 바로 2009년에 있었던 기후 게이트 사건입니다. 마이클 만과 그의 동료들이 2000년 당시에 이 하키스틱을 닮은, 하키채를 닮은 이 커브를 만들어 이 그래프를 그려낼 당시에 이들 간에 뭔가 데이터 조작이 있었음을 암시하는 그런 이메일이 마이클 만의 대학교의 그 서버를 해커들이 해킹을 함으로 인해서 2000년 당시에 이들이 주고받았던 내용이 온 세상에 이렇게 폭로가 되게 된 것이죠. 자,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보낸 사람 필 존슨, 수신 레이 브래들리, 마이클 만, 말콤 휴. 주제 WMO 보고서에 사용될 그림에 대해서. 사실 이게 WMO 보고서가 결국에는 IPCC 3차 보고서에 실렸던 그 그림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 그림을 대해서 이 필 존스라는 동료가 마이클 만에게 보낸 메일이었죠. 레이, 마이클, 말콤에게 팀에게 그림이 도착하면 오늘이나 내일쯤 내가 보낼 예정이네. 내가 일단 마이크가 네이처 논문을 작성했었던 그 트릭을 이용했고, 트릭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나무 나이테 그래프가 최근으로 올라올수록 하락하는 걸 감추기 위해서 최근 20년 실제 온도 측정 자료와 과거 나이테를 부드럽게 이어붙이는데 성공했네. 어떻습니까? <laughs> 여러분.
이런 내용이 이제 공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인터넷상의 그 헤드라인들이 hide the, 이거 이제 감추는데 성공했네, 이 말을 hide the decline이라는 하락을 감춰라 라는 그런 문구가 온 인터넷상에 도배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돌이킬 수 없는 막 그런 문제로 번졌던 거죠. 그래서 이 메일이 공개되고 난 직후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미국 국민들한테 지구온난화가 인간 활동에 따른 것이냐라는 설문조사를 했을 때 과반수 이상이 그거 다 사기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번지게 되었죠. 그래서 이게 우리 과학자들이 뭔가를 은폐하려고 하거나 하면 굉장히 큰 걷잡을 수 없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인식을 해야 됩니다. 자, 이야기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죠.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이후로 이 이메일이 해킹 사건이 있은 이후로 본격적으로 마이클 만 논문에 대한 검증 작업을 돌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전 세계 과학자들이 대대적으로 과학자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각자 각국의 나무들을 수집을 해서 나이테들을 모두 공개된 방식으로 검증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 단체 이름이 Phage 2K라는 단체인데요. 이 Phage 2K라는 전 세계 수백 명의 과학자들, 나이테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모여서 마이클 만의 연구 결과들을 검증하기 시작했고요. 너무나도 방대한 작업이었기 때문에 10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2020년 네이처 논문에 나왔던 결과고요. 이 그래프 하나는 그간 20년 동안 <laughs> 2000년부터 시작된 이 hockey stick gate를 종결짓는 그런 어떤 커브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커브를 보시면 중세 온난기나 소빙하기 때 온도는 지금보다 훨씬 낮았고 굉장히 밋밋한 커브가 이어지다가 인간의 산업활동 이후로 온도가 올라갔음이 틀림없다. 그래서 마이클 만이 비록 뭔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어붙이고 감추려고 했지만 그 사실 자체는 전반적으로 틀린 게 아니었다라는 결론이 내려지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서점에 가서 지구온난화에 속지 마라. 그리고 최근 유명한 책은 뭐냐면요, 불편한 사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 그 유명한 앨고가 쓴, 조금 이따 등장하는 앨고 씨가 쓴 불편한 진실 아시죠? Inconvenient Fact라고 지구온난화의 경각심을 많이 불러일으켰던 그 책을 패러디해서 불편한 사실 이라는 책을 또 이제 유명한 회의론자 한 분이 쓰셨는데, 이제 그 책에서 보여주는 커브가 이 중세 온난기 커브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요 커브를 보실 때 요 커브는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요, 유럽 지역, 그 당시 중세 시기에 유럽 지역은 굉장히 온도가 뜨거웠습니다. 유럽 지역은 뜨거웠고, 지금 이 커브가 말해주는 진실은 유럽 지역의 아주 지역적인 그런 어떤 온도 커브이지, 전체 지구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지구의 온도는 이러한 역사를 갖고 있구나 라고 과학자들이 입증하고 있고, 그런 어떤 불편한 사실이라든지 지구온난화에 속지 말라라는 그런 책을 볼 때 여러분들이 이제 옥석을 좀 가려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한 가지 또 우리 그 지구온난화를 공격하는 많은 분들이 많이 인용하는 이벤트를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은 바로 요 IPCC 4차 보고서가 2007년 D번에 있는 4차 보고서가 인간이 범인임을 확신하는 그런 어떤 문구를 전 세계 인류에게 전달함으로 인해서 그 공헌을 인정받아서 IPCC라는 단체 자체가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앨고는 불편한 진실이라는 책을 쓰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인도 분이시죠. 라젠드라 파차우리 당시 IPCC 의장이신데요. IPCC를 대표해서 두 분이 노벨 평화상을 공동 수상을 하였습니다. 2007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2007년에 노벨 평화상을 수락하면서 앨고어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으로 인해서 2013년이 되면 북극의 얼음이 완전히 다 녹아버릴 것이다. 너무 나갔던 거죠. <laughs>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2007년이면 2013년 금방 오는데 여러분들 한 해 한 해 금방 가잖아요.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이야기를 했을까? 지금 생각하면 좀 대단히 용기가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당시에 앨고어는 확신을 했겠죠. 2013년에는 북극의 얼음이 다 사라져 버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 하필이면 2000년 이후 끊임없이 녹아내리던 얼음이 2013년에 갑자기 회복을 했어요. 엄청나게 넓어졌어요. 그러니까 자연이 인간을 놀리는 거죠, 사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2012년 여름에 북극의 얼음 면적이 위의 그림처럼 많이 녹아있는 상태인데요. 안타깝게도 2013년 여름, 1년 뒤에는 이렇게나 증가했습니다. 얼음이. 갑자기. 이런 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요. 여러분, 왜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무조건 쭉 오르는 주식도 없고 무조건 쭉 내려가는 주식도 없죠. 모든 것은 어떤 자연적인 변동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자연도 인류가 아무리 이산화탄소를 대기에 주입해서 온도를 높여서 얼음을 녹인다고 하더라도 그 반작용이라는 것이 있고요. 출렁출렁 거리면서 녹아내리고 있고요. 그렇지만 2013년에 갑자기 얼음이 증가하니까 그것을 얼음이 다 사라질 거라고 예언했던 앨고어가 굉장히 곤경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앨고어가 왜 이런 예측을 했냐면요. 당시 2007년 당시에 그 앨고어의 과학보좌관이었던 위슬로우 마슬로프스키라는 유명한 그 해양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해양학자가 자기의 모델로 예측한 결과 2013년 얼음이 다 녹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모델이 틀렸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미래를 예측을 해서 그 예측이 너무 잘못되면 대중들의 신뢰는 한순간에 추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려하는 것은 뭐냐면요. IPCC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IPCC가 아니라 굉장히 지구온난화의 두려움, 지구온난화의 경각심을 고취하고자 많은 과학자들과 심지어 또 환경단체에서 지구온도가 1.5도 이상 상승하면 마치 지구가 이제 멸망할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제 생각에 1.5도 올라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의 삶이 아주 많이 달라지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2018년 우리나라에 엄청난 폭염이 왔습니다. 누진세 이야기도 나왔고요. 전기요금 폭탄 얘기도 나왔고요. 그 폭염의 그 당시에는 다 뭔가 곧 기후위기 때문에 지구가 멸망할 것 같은 느낌이 막 들다가도 계절을 이기는 장사는 없죠. 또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면 금방 또 잊어버리죠. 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는 빠른 속도로 지구의 온도 변화에 적응해 나갈 만한 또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러한 기술들을 계속 개발하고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덴마크라든지 여러분 베네치아 아시죠? 굉장히 그 아름다운 물의 도시, 해수면 상승으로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탈리아의 그 베네치아라는 수도의 그 시장이 어떤 계획을 발표했냐면, 그 베네치아로 들어오는 수로를 다 댐으로 막아서 절대로 해수면 상승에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겠다라는 공약을 또 걸었고요. 실제로 벌써 공사에 착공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어떤 위기에 대해서도 또 이제 자꾸 그 굉장히 그 대응 능력을 가지고 대처해 왔기 때문에 갑자기 세상이 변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지나친 그런 멸망론은 좀 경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이게 굉장히 심각한 일이고, 이제 지구 온도가 1.5도가 상승했을 때 IPCC 6차 보고서에 따르면 10년에 한 번 오는 폭염이 5년 정도에 한 번씩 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폭염의 빈도수가 점점 점점 증가하고 굉장히 극단적인 현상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현상들 때문에 정말로 멸망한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고요. 오히려 그러한 어떤 극단적인 멸망론이 우리가 합리적으로 뭔가 굉장히 앞으로 다가올 기후변화 시대의 미래에 대비하는 우리의 어떤 대응 능력을 조금 합리적인 대응을 하지 못하게 막을 수도 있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냉철하게 우리의 미래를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 지금까지의 어떤 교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말 우리가 이대로 가면 인류가 멸종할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방식을 통해서 이러한 위기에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분명히 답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